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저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경매 대행 그리고 경매 교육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 강서구 신호동에 있는 상가주택, 근린주택 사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임차인이 꽤 많아요. 임차인 꽤 많은데, 아니 뭐지? 권리신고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조금 수상한 임차인들 어떻게 밝혀낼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머리 맞대 보도록 하죠. 매각기일은 칠월 이일입니다. 약 한 달 남았습니다. 부산광역시 강서구 신호동에 있는 근린주택, 즉 상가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육십구 점 오사오 평, 건물 면적이 백오 점 공육사 평 됩니다. 감정가 칠억 팔천팔백사십일만 천팔백사십 원, 최저가 한 번 유찰돼서 이십 퍼센트 저감돼 있습니다. 약 육억 삼천입니다. 음, 뭐 당연히 관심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주 평균 매일 칠십 명. 뭐 어떤 경우는 뭐 이런 물건들 너무 백 명도 되고 이래요. 어, 저, 저는 이제 굿옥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옥션 사이트가 보면 굿옥션, 지지옥션 이게 이제 좀 많이 크죠. 그죠? 정보가 또 제대로 돼 있어서 어, 어차피 보실 것 같으면 굿옥션, 지지옥션 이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사이트들 보니까 간혹 댓글로 물어보세요. 소장님 보시는 게 어떤 사이트죠? 그거 저도 뭐 이러고 어떤 게 좋아요 하는데 어떤 게 좋다는 건 없어요. 저는 이제 습관이 돼서 어, 십 년 넘게 보니까 다른 걸 이렇게 보려고 그러면은 특별한 메리트가 없는데 굳이 또 눈에 익은 패턴이 있는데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손이 가고 그냥 착착 넘어가지거든요. 새로운데 이제 적응하기가 싫어서 그냥 하는 겁니다. 굿옥션이나 지지옥션 다 좋으니까, 예, 자꾸 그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디 관계자도 아니고. 자, 보겠습니다. 입지 볼게요. 대략적인 거 직접 보셔야 되지만은, 어, 일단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본 되어 있는 곳 여기입니다. 여기고요. 여기 보면 아파트들이 있죠. 그죠? 신호사랑으로 부영 일 차 어쩌고 저쩌고 이 아파트들이 쭉 있고요. 아파트 있고 여기 이 지역은 당연히 여기가 뭐 그 상가주택 뭐 이런 그 되죠. 대부분 왜 아파트 있으면 택지 조성하면은 이제 일 층은 상가, 이 층, 삼 층은 다가구 그런 형태로 이제 건물들이 보통 이렇게 올라오고 그런, 그래서 일 층에 뭐 식당이라든가 여러 편의시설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에 있는 물건이에요. 여기 보면 위에 있죠. 르노 삼성자동차, 삼성자동차 공장, 여기가 신호 일반 산업단지, 녹산공단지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가구 원룸 건물은 이런 공단 지역 가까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한번 그러면 건물 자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토지 보니까 토지 감정이 사억 오천 정도 됩니다. 사억 오천 되고요. 어, 제곱미터당 어, 감정이 백구십육만 원 돼 있습니다. 곱하기 삼 점 삼 하면 평당 얼마라는 게 우리 익숙된 그렇게 계산이 되겠죠. 건물 같은 경우 일 층, 이 층, 삼 층이 있습니다. 일 층에 미니스탑, 음, 편의점이 있습니다. 일 층에 편의점이 있고요. 이 층, 삼 층은 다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이 이천십사 년이니까 지금 이제, 어, 육 년 되네요. 다음 달이면 육 년이 됩니다. 그다음 뭐 제시의 건물 이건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토지는 남측으로 폭 약 십이 미터 이상의 포장도로에 뭐 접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건축물 대장 보겠습니다. 건축물 대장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은 다섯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이제 삼 가구, 그죠? 이 층, 삼 층에 다섯 가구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 보니까 여기 나와 있죠? 일 층 제이 종 일반 근린생활시설, 일반 음식점 돼 있는데 지금 편의점 하는 거죠. 이 층 같은 경우에도 그죠? 다가구 주택 네 가구라고 돼 있고요. 삼 층이 뭐죠? 다가구 주택 한 가구, 이렇게 토탈해서 그래서 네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가구. 이 층에 네 가구, 삼 층에 한 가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 그 다음에 한번 또 음, 등기부 보겠습니다. 등기부 보니까 이천십사 년 팔월 십삼일 날 소유권 보존 건물이 그래요. 어, 그리고 이천십사 년 팔월 십삼일 소유권 이전 토지, 예, 그렇게 되고, 그리고요, 이제 우리가 임차인 관계 보는 거는 건물 등기부 기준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건물 등기부 한번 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십삼일 소유권 보존, 그리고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 근저당. 자, 원래는 의창 수협이었답니다. 이 채권이 이제 양도가 됐어요. 대부로. 대부로 이렇게 돼 있고, 역시 뭐 토지하고 건물하고 공동으로 같이 잡은 겁니다. 그래서 사억 이천구백으로 같이 돼 있는 거예요. 일단 그래서 말소 기준 등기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에 근저당이 됩니다. 그 뒤에 개인 근저당 있고 전세권 있고 뭐 가압류들 들어와 있고 한데, 경매는 여기 금방 이 위에 있는 근저당권자가 이미 경매를 신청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말소 기준 등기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러면은, 어, 어떻게 임차인 관계가 어떻게 돼 있는지 봐야 되겠죠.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이에요. 자, 그 날짜보다 앞서는 임차인이 있는가 봅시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여기가 좀 애매모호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칠 년, 십사 년 여기도 그렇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 밑에는 없는 거고. 자, 여기 보니까 김땡땡씨라고 있습니다. 주거용 삼백이 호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사람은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날 전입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뭐냐면은 확정, 배당 요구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근데 월세 백삼십만 원은 어디에서 나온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 뭐냐면은 여기, 음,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제가 이름을 지어놔서 그런데 이 동일한 사람이거든요. 동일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주거용 삼백이 호와 점포 일 층 전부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사업자 등록은 일 층에 사업자 등록, 일 층이 뭐였어요? 미니스탑이란 편의점이죠. 그죠? 편의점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사일 날 사업자 등록입니다. 이거는 늦잖아요. 말소기준 등기보다 늦기 때문에 뭐 아무런 문제는 없는데 편의점 쪽은 어떻게 이게 백삼십만 원, 점포 일 층 전부의 점포 월 백삼십만 원, 보증금이니 뭐니 이런 거는 미상. 그 다음에 이거 주거용 이거는요? 글쎄요. 이게 왜 백삼십만 원, 왜 이렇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알 수 없지만 이 부분 때문에 한번 이 사건을 제가 한번 열어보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내려가면 이런 사람들 다 늦어요. 그죠? 말소기준 등기보다 늦고, 여기 밑에 또 한 사람 주거용 삼백일 호 같은 경우에 여기 같은 경우에 이천십사 년 그죠? 시월 이일이니까 말소기준 등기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이었죠. 그래서 빠릅니다. 여기는 이제 대항력이 있는 겁니다. 전입하면서 확정일자도 받았고요. 배당요구 종기일이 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입니다. 팔월 십사일 날 배당요구도 제대로 했습니다. 이 선순위 임차인이에요. 보증금 삼천오백이라고 합니다. 보증금 삼천오백이고요. 음, 그리고는 나머지 미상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김땡땡씨, 그죠? 이 사람 같은 경우에 보증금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월 뭐 백삼십만 원이다. 글쎄요. 이걸 어떻게 풀까 하는 거. 음, 조금 이따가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보증금 보니까 삼천삼백, 사천오백, 여기는 한 사람은 구천만 원이고요. 그 다음 뭐 여기 뭐 영광 이엔씨인가 있는데 여기도 뭐 사업자 등록 뭐 저기 없고 나중에 어떤 현황 조사서를 보니까 월 백이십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뭐냐면은 지금 나가고 없답니다. 예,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상가 임차인은 점포 일 층 전부하는 김땡땡씨, 그리고 여기, 어, 영광 뭐라고 하는 여기. 근데 여기는 이제 나가고 없기 때문에, 퇴거하고 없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요 사람 부분만 밝히면 되고. 자, 그러면은, 어, 일반 주거용 같은 경우에는, 주거용은 주택임차는 어떻게 됩니까? 월세는 따지지 않고 보증금만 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죠. 그죠? 보증금만 가지고. 그러면 주택임대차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액임차인 그 최우선 변제 금액을 한번 보죠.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이니까 이 사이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에서 이천십육 년 삼월 삼십일일 사이에 들어가고 부산광역시 됩니다. 육천만 원 이하일 때 이천만 원까지는 최우선 변제를 해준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그 사람들을 한번 볼까요? 예, 봅시다. 자, 삼천삼백이에요. 이 사람, 그죠? 어, 그리고 이천십오 년 배당 요구 제대로 했어요. 최우선 변제는 확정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전입했고요. 배당 요구 제대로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 사백일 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삼천삼백 중에서 아까 이천만 원 되죠. 이천만 원을 배당을 최우선 변제를 받게 됩니다. 나머지 천삼백만 원은 확정일, 확정을 받았으니까 확정일 기준으로 등기부 순서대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받으면 다행이고 못 받으면 알 수 없고. 자, 그 다음에요. 주거용 이백일 호 보겠습니다. 이백일 호도 전입했고요. 배당 요구 했습니다. 배당길 종, 어, 배당 요구 종길 안에 했고요. 보증금 사천오백이니까 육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액임차인이에요. 그럼 사천오백 중에서 얼마요? 이천만 원 받고 이천오백은 어떻게? 이천십구 년 팔월 팔일 기준으로 확정이 이때니까 등기부, 등기부상의 순서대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아무런 뭐 제대로 밝혀지지 않은 요거는 빼고요. 자, 그 다음 밑에 한 사람도 뭐 저지분 대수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빼면 되고요. 어, 그리고 삼백이 호가 이게 여기가 조금 마음이 쓰인다, 그죠? 어, 이천십육 년 이월 십팔일이라서 대항력도 없는데 보증금이 구천만 원이래요. 보증금 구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는 못 받습니다. 이 사람은 오로지 이천십육 년 이월 십팔일 날 확정을 받았으니까 우선 변제권은 있으니까 그 순서대로 기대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영광 이엔씨 여기는 나가고 없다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주거용 이백이 호 보겠습니다. 이백이 호 보니까 이천십칠 년 사월 십일일 전입했고 그리고 배당 요구도 했고요. 어, 보증금 사천만 원이에요. 사천이니까 소액임차인이죠. 그러니까 이천만 원을 최우선 변제받고 나머지 이천만 원은 역시 확정일 이천십칠 년 사월 십일일 기준으로 해서 등기부의 순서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삼백일 호, 그죠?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 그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삼천오백이니까 어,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를 먼저 받습니다. 그죠? 이천만 원을 받게 되고요. 나머지 천오백은 확정일 기준으로 받으니까 확정일도 뭐 아까 말소 기준 등기보다 더 빠르죠? 그러니까 아마 이천만 원 최우선 변제를 받고 천오백은 확정일 적용해서 우선 변제권으로 받고 해서 이 사람은 백 퍼센트 다 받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에 뭐 미상돼 있는 거 이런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 밑에 이제 조땡땡 씨는 전세권 등기자랍니다. 전입을 한 임차인은 아니고 전세권 등기자니까 나중에 뭐 전세권 그 날짜, 어, 그대로 해서 배당을 받으면 다행이고 못 받으면 할 수 없는 거죠.
어쨌거나 전부 다 하니까 임차인 수가 열 명이고요. 임차 보증금 합계는 이억 구천삼백이고 월세 합계는 삼백구십일만 원 돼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런 걸 보면서 이걸 가지고 수익률 계산하고 그러면 안 돼요. 어, 여기 뭐 빠진 것도 있고, 그리고는 뭡니까? 그렇잖아요. 여기 백삼십, 백삼십 돼 있으니까 이것도 조금 그죠? 문제가 있는 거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수익률 계산할 때는 현장에 가셔서 이제 부동 중개업소 통해 가지고 음, 이런 경우, 그죠? 뭐 상가는 얼마를 받을 수 있고 위에 그 방들은 다가구들은 어떤 식으로, 그죠? 뭐 여기가 또 원룸인지 투룸인지 쓰리룸인지에 대한 파악도 좀 있어야 되고요. 그래야지 어떤 시세를 알 수가 있겠죠. 문도 안 열어주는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거는 조사를 가시면 그 인근에 부동산 몇 군데 돌다 보면 운 좋으면 이 물건을 중개를 많이 했던 공인중개사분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보통 보면 다가구 원룸 건물 이런 거 가지 않습니까? 임장을 가면은, 임장 가면 건물에, 그죠? 임대 그 담당하는, 그죠? 그, 그 전화번호 같은 게 붙어 있죠. 주인이 직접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관리하는 부동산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 관리하는 부동산이 있으면은 자세히, 그죠? 좀 알아보시고, 어, 그럼 다 답이 나오게 되거든요. 어떤 구조로 돼 있고 어떠어떠하며 어떠어떠하며 또 요즘은 예전에는 얼마에 들어갔는데 지금은 얼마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조사를 충분히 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것들 모르면은 뭐 죽치고라도 있어야죠. 죽치고 있다가 임차인 드나드는 사람이 있으면 붙들고라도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돈 버는 게 쉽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죠? 또 잔소리 한 것 같아요. <laughs> 미안해라. 예. 자, 임차인 분석해서 아까 밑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현장 일 층에서 임차인 김땡땡 이 사람이 아까 뭐 일 층하고 주거용 위에 삼백 뭐 일호인가 이호인가 해가지고 백삼십만 원 그냥 월세만 나와 있는 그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만나서 뭐 점유를 확인했으며 이 층과 사 층은 이 층에서 사 층은 뭐 원룸형으로 사용 중이고 이 층에는 뭐 네 가구, 삼 층에는 두 가구, 사 층에는 한 개 가구가 거주한다고 하였으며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건축물 대장상하고 뭔가 좀 다르잖아요. 그죠? 현황 가서 보셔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상에 등록되어 있는 아까 뭐 이 뭐 영광 이엔씨 거기는 나가고 없다고 한다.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대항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리고 또 나가버렸고 하니까. 그리고요, 전입세대 열람하니까 뭐 이런 이런 세대가 전입돼 있었다, 뭐 이런 말이 나와요. 이게 현황조사서 내용입니다. 그리고요, 음, 뭐 쭉쭉쭉쭉 돼 있는데 이게 어떤 말이 나오냐, 아까 뭐죠? 백삼십, 월세 백삼십만 원 그것만 돼 있는 그런 경우에는 전입일상 대항력은 있다. 그래서 그죠? 그 상가 미니스텝 일 층 그죠? 사업자 등록 저기는 이천십칠 년이라서 대항력이 없는데 주거용은 어떻게 돼 있어요? 삼백일 호인가 이 호인가? 그죠? 그거는 이천십사 년이어서 분명히 뭐 전입일상 대항력이 있습니다. 근데 명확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백삼십만 원 돼 있어요. 설, 설마 일 층 백삼십만 원, 삼 층 원룸 그거 백삼십만 원 각각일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모든 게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밖에 나올 수 없어요. 법원에서는 전입일상 대항력이 있으므로 보증금이 있는 임차인일 경우 인수여지 있어서 주의한다. 대항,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임차인이 있으며 보증금이 전액 변제되지 아니하면 잔액을 매수인이 인수한다. 당연한 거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 어떻게 확인해요? 제 강의 쭉 들으셨던 분은 뭐 그냥 이제는 답이 쩍쩍 나올 겁니다. 어떻게 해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 날 의창 수협에서 그죠? 대출이 나갔어요. 개인도 아니고 은행권에서. 그죠? 그 채권이 지금 여기 대부로 넘어가 있는 상태죠. 의창 수협으로 문의를 하시든지 대부 쪽으로 문의를, 대부 쪽으로 문의하시는 게 낫겠네요. 어차피 이쪽이 이제 저 자기들 이제 채권을 회수를 하기 위해서는 이 사건이 위험하지 않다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라도 문의를 하면 제대로 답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근저당권자 쪽으로, 여기서 경매 들어왔으니까 여기 대부 쪽으로 여러분이 문의를 하시면은, 어, 김땡땡에 대해서 백, 월, 월세만 그냥 백삼십만 원 해놓은 그, 그 사람의 어떤 정체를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 사람은 김땡땡 이 사람은 전입세대의 열람 그리고 상가건물 임대차 현황서에 등재돼 있다 했습니다. 근데 권리신고 없으므로 점유관계 및 임대차 관계 알 수 없다. 그런데 어, 제 생각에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소유자 관련되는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소유자 가족이라든가 어떻게 다른가. 이제 경비 처리는 해야 되고, 근데 뭐 보증금 같은 건 없이 아주 뭐 보증금이 있다 하더라도 소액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한데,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소유자 측 관련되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하지만, 어, 좀 찝찝하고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여기 대부 쪽으로 문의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관련 서류 같은 거 있는지도 좀 확인하시고, 그래야지 다음에 낙찰받으면은 대출받기도 쉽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음, 그리고요. 그러면 배당관계 아까 말로는 했지만은 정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억 삼천 얼마가 지금 최저가입니다. 경매비용 육백사십만 원 정도고 빼면 육억 이천사백 얼마인데, 이걸 가지고 할 때는 아까 소액임차인 해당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천만 원씩 다 받습니다. 그리고 부산시 강서구에 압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제일 위에 삼천오백만 원, 그 사람은 뭐죠? 선순위 임차인이고 그날 전입도 했고 뭐 했고 다 했잖아요. 그, 그 사람 그 삼천오백만 원 선순위 임차인은 이천만 원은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를 받고 천오백은 확정일을 빠르기 때문에 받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장땡땡 씨 같은 경우에 삼천오백 중에 이천을 소액 임차인으로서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 확정을 받았기 때문에 확정일자부 주택임차인으로서 천오백을 또 받아서 이 사람의 배당 비율은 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부 쪽에서 받게 되고, 그 다음 남는 게 있으면 순서대로 이렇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인수할 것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임차인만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임차인만 정리. 한 사람은 백 퍼센트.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니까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봐야 되겠어요? 네, 뭐 설명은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하시고요. 단 아까 뭡니까? 그 이천십사 년, 어, 전입, 이천십칠 년 상가 임대차 돼 있는 그 사람은 월세 백삼십만 원 이렇게만 돼 있는데, 그 사람의 정체를 알기 위해서는 채권자 쪽으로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다가구 원룸 건물 관심 많으신 분들, 다가구 원룸 건물은, 음, 지방에는 산업단지 쪽, 산업단지, 그죠? 어, 많은 쪽으로, 예, 그렇, 그쪽으로 해야지 어느 정도, 물론 뭐 그 기업이 잘 되고 뭐 어떤 한계에 따라서, 경계에 따라서, 그래서 조금 오르막 내리막이 있긴 하지만, 어, 그런 쪽이 이제 좀 수월하고요. 그리고 또 뭐 대학가 이쪽도 다가구 원룸을 보시는데, 요즘 지방대학 같은 경우는 학생 수도 많이 줄고 뭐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으니까 소규모의 사립대학 앞에 이런 거는 조금 이제는 조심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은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불금 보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